안녕하세요. 다산신도시의 캡틴부동산입니다. 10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지난주에 업데이트된 KB시세 그리고 오늘까지 올라온 실거래가 내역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기록되지 않은 내역들까지 보실 수 있는 것들 함께 말씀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KB시세 보실게요. KB시세는요, 이번 주에도 꽤 여러 단지에서 시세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에 계속 지금은 좀 거래가 줄어들었다고 하지만요. 전에 이루어진 거래들 아직 덜 반영된 것들도 있었고 최근에 이루어지는 거래들도 거래 건수는 줄었다고 하지만 거래 가격은 기존보다 속속 높게 거래가 되면서 KB시세는 여전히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이 아이비플레이스에서 39평짜리 99 타입 KB시세 상승이 있었습니다. 11억 5천으로 이따가 보실 실거래가 내역도 반영이 된 것으로 보이죠. 폴라리스에서도 여기요 8억이 넘었습니다. 74 타입이요. KB시세에서 일반가가 8억이 넘었고요. 실거래가는 요 최고가 상한가보다도 더 높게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추가 상승도 할 것으로 보이네요. KB시세에서요. 힐스테이트, 자, 전 평형 모두가 다 전 타입 상승을 했습니다. 작은 평형도 7억 8,500, 그리고 84 타입 같은 경우에 일반가는 9억 3,500, 그리고 여기 상한가 기준으로 보시면은 9억 6,500까지 올라갔습니다. 실거래가가 올라온 내역들이 현재 9억 6,500까지 기록이 되어 있죠. 그 실거래가 내역들이 상한가에 그대로 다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KB 시세를 보실 때요. 대부분 여기 상한가 기준으로 보시면은 최근에 이루어진 거래가들이 요 상한가에 많이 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보다 실거래가 이루어진 내역보다 더 높게 상한가를 잡기는 쉽지는 않고요. 한 그 정도 선에서 시세는 요 일반가보다는요, 현실적으로는 상한가 기준으로 보는 것이 조금 더 적합하다라는 말씀 드릴게요. 자, 이렇게 또 추가로 KB시세에서 여전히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출할 때 참고가 되니까 꼭 한번 관심단지 위주로 보시고요. 실거래가 내역으로 넘어갑니다. 자, 반도유보라 메이플타운에서는 전에 말씀드렸던 84 타입의 거래건이 드디어 올라왔네요. 84 타입 로얄 물건이라고 볼 수 있는 앞동 전면동의 물건이었는데 8억 4,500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반도가 다른 단지에 비해서 거래 가격이 좀 낮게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감안하면 그리 나쁘지는 않은 금액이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세와 전세 하나씩 올라왔는데요. 금액도 보시면은 타단지에 비해서 결코 낮지 않은 금액으로 이제 따라 붙은 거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임대 가격은 더욱 그렇습니다.
1억 5천에 200, 요것도 낮은 금액으로 볼 수는 없고요. 전세 5억 5천 82 타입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루어진 새로운 전세 같은 경우에는요, 82 타입인데 요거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대 가격으로 보실 때는 반도 유보라도 다른 단지에 비해서 크게 저렴한 단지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매매 가격은요, 타 단지에 비해서 아직은 저렴한 물건들을 많이 찾아보실 수 있는 단지라는 점은 유지가 되고 있네요. 최근에 반도에서 몇 건의 추가 거래건이 있었습니다. 8억 전후로 몇 개가 더 추가로 거래건이 있기 때문에 82 타입 올라올 내역들 올라오면은 확인하면 될 것 같고요. 아이파크 전월세 매매 다 조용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학세권이면서 방 4개짜리를 찾으시는 손님들은 꼭 보시게 되는 고려하시는 단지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비록 거래가 활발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항상 관심이 많이 가는 단지다. 매수분들이 관심을 많이 보이시는 단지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롯데캐슬에서 이번에는 다소 낮은 8억대 거래건이 올라왔네요. 8억 8천. 그런데 아직 정확히 확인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기존에 9억 5천5백 찍힌 거래건 있잖아요. 그거보다 훌쩍 높은 금액으로 거래된 내역 소식도 있습니다. 정확히 확인되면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전세도 6억 거래건까지 올라왔습니다. 아이비플레이스에서 이번에는 99 타입의 두 개가 나란히 올라왔네요. A타입, B타입 사이좋게 하나씩 올라왔습니다. 11억 5천 그리고 11억 9천5백 이렇게 올라왔고요. 추가 거래건 소식도 있기 때문에 또 올라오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세에서는 유일하게 84 물건 하나 있던 거 거래가 올라왔습니다. 6억대요. 지금은 아이비플레이스에서 84 타입은 전세 아예 없습니다. 좀 더 높은 금액으로 큰 평형대를 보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폴라리스에서도 두 건 올라왔습니다. 9억. 기존 거래가 중에서 최고가죠. 기존에도 9억이 있었습니다만 같은 금액인 9억으로 추가 거래건 올라왔고요. 특히 74 타입의 8억 5천, 다른 단지보다 74가 유독 가격을 리딩하고 있다라는 말씀 몇 번 드렸죠. 8억 5천 거래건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요거 외에 또 추가로 올라올 74 거래건까지 비슷한 금액 선에서 대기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6억으로 전세는 84 타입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에서 9억 5천으로 추가 거래건 올라왔고요. 아직 올라오지 않은 더 높은 금액 거래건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입니다. 새롭게 올라온 거래건은 안 보이고 있네요. 전세 5억 2천 있지만 요거 외에 또 추가로 올라올 거래건들이 있고, 여기도 임대 물건이 정말 없는 단지이기 때문에 나오면은 바로바로 빠지는 모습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유승한 내대 센트럴입니다. 매매는 조용한 와중에 전월세 이렇게 활발하게 또 거래가 되고 있네요.
이편한 세상 자이로 넘어가면 74 타입에서 8억 1,500, 그리고 추가 거래건도 올라올 내역이 있다라고 알고 있는데요. 7억 9천, 요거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거래될 74들도 있고요. 그리고 84 같은 경우에 view가 나오게 royal view를 가진 물건 9억대 거래건 추가로 올라올 내역도 대기 중입니다. 올라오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편한 세상 더 퍼스트에서 매매는 조용했지만 전세는 5억 전후로 4억 9천, 5억 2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5억 2천 보시면은 1층입니다. 1층에 5억 2천 거래권 올라왔네요. 한양 리버팰리스에서 8억 8천에 8층 거래권 있었고요. 그리고 또 아직 올라오지 않은 비슷한 층수의 거래권 비슷한 금액대로 또 하나 대기 중인 거 있습니다. 올라올 거예요. 자, 그리고 골든뷰에서는 전세가 하나 올라왔네요. 109 타입의 7억 전세 올라왔습니다. 리버파크 당분간 조용한 모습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지금직으로 넘어갑니다. 푸르지오 원래 그 올해 한 중반 정도까지 엄청나게 가장 활발한 거래를 보였던 단지죠. 근데 금액들도 많이 올라가고 물건들도 많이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쉬어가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새로 올라온 거래건이 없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린 게 거의 최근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푸르지오에서 이번 주는 매매가 없습니다라는 말 정말 어색하게 느껴지네요. 새로 올라온 것이 이번 주에는 없고요. 에일리레텔에서는 7억 6천으로 기존 거래가보다 살짝 높은 수준에서 비슷한 금액대에서 올라온 내역이 있네요. 전월세 거래가 되고 있고 신한포레에서는 두 건 올라왔습니다. 7억 6,450 그리고 7억 8천. 가끔 급매가가 나오면은 이렇게 빨리빨리 거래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보통은 8억 선에서 입주 가능한 7억 극후반이나 8억 정도에서 최저가 입주 매물을 보시는데 간혹 이렇게 빠른 입주 조건으로 해서 급하게 나오는 물건들이 있을 경우에 빨리빨리 거래가 되어서 올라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금강 1차에서도 9층에 8억 3,500으로 추가 거래건 기록이 되었습니다. 전세도 5억 5천으로 기존 거래가보다 점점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 이어지고 있고요. 금강 2차에서도 두 건 올라왔네요. 8억 7천, 8억 4천. 보시면은 역시 금강이구나 라는 말이 나오는 금액들입니다. 기존의 최고가까지는 아닙니다만 8억 중반에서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거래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월세도 가장 활발하게 거래가 되었네요. 3건 플러스 더 있습니다. 3건 넘게 이번 주에 올라왔고요. 반도 유보라 2차에서 매매건 새로 추가되지 않았지만 전세 2건 올라왔고요. 자, 신한리버에서 매매는 조용했고 전세 또 한 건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네이버 호가 한번 쭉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큰 폭의 변화는 없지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올렸던 호가에서 약간 내린 가격 정도는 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기존의 단지별로 최저가로 있었던 거에서 더 많이 뚝 떨어진 그런 급매가를 찾으신다라고 하면 찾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제 거래가 가능한 현실적인 수준으로 약간씩 너무 높았던 호가가 살짝 조정된 수준 정도로 보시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한번 쭉 훑어보세요. 이번 주 거래 내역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거래가 폭발적으로 많이 이루어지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거래가 소강 상태까지는 아닙니다. 거래가 되는 것들은 됩니다. 단지별로 조건이 좋은 물건들 또는 로얄 물건이라고 칠 수 있는 것들은 그래도 속속 거래가 되는 모습들 이어지고 있습니다. 금액도 그렇게 낮게만 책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상황은요. 기준금리는 내렸고요. 대신에 대출금리는 반대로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말까지는 그럴 것 같아요. 대출금리는 대출이 아예 막혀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원하시는 그 조건에 맞는 대출들 찾기가 정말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받을 수 있는 대출이 있다 하더라도 오늘 깜짝 놀랄 금리를 들었습니다. 하나은행에서 주담대가 그나마 좀 막히지 않은 은행이 하나은행인데 주담대 금리가 이제 4.995%가 나오더라고요. 깜짝 놀랄 정도로 대출 금리가 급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준금리가 내렸으니까 가격이 더 오를 거야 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고, 대출금리가 오르고 이렇게 옥죄고 있는 상황에서 더 떨어지겠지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각각 어느 분의 시각에서 보는 판단인지는 아마 예측하신 내용과 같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입장차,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시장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말께로 가면서 또 어떻게 변할지 같이 시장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